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봄맞이 빌리지 소개를 준비해봤습니다. 공식 커뮤니티에 봄맞이 꾸미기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도 계시고 개인적으로 제가 찾은 분들도 계신데요. 다들 정말 화사하고 예쁘게 잘 꾸며주셨더라고요. 그럼 바로 보실까요? 벚나무 외형의 팀버가 벚나무 아래에 있는 모습을 만들어주셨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디어가 대단하시다고 느꼈던 부분이 이 원근감. 설치물이랑 도트를 섞어 이용해서 원근감이 느껴지도록 만들어주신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벚꽃이 휘날리고 있는 도트와 퍼포머의 스킬 효과, 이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해서 꽃잎이 휘날리는 봄의 느낌을 더욱 살려주신 부분도 너무 좋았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번 봄 이벤트 보상인 꾸미기 아이템들을 사용해 주셨는데요. 이 대칭 구조도 그렇고 뭔가 설치물들의 구성이 진짜 실제 공원 같아서 깔끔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이렇게 작은 동물 설치물들도 깨알같이 있는데 돌아다니는 드래곤들도 모두 해치라서 더 귀여웠습니다. 와, 정말 예쁘죠? 삐에로 드래곤이 여는 포탈을 통해 어떤 섬 지역으로 이동하는 느낌의 village인데요. 가운데의 이 큰 섬도 화사해서 예쁘지만 주변의 작은 섬들도 각각의 개성이 있어서 매력적입니다. 좌우에 있는 삐에로도 그렇고 가운데 섬의 알파벳도 그렇고 삐에로가 최애 드래곤이신 것 같네요. 와, 정말 귀엽지 않나요? 여러 가지 꽃 장식물들을 이용해서 봄이 찾아온 화사한 마을을 만들어주셨는데요. 작은 설치물들까지 센스있게 채워주셔서 정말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느낌을 줍니다. 돌아다니는 드래곤들도 에버니스나 플라워처럼 꽃으로 둘러싸인 드래곤들이라서 더 잘 어울리네요. 와, 너무 예쁘네요. 가운데에 분수와 동상을 중심으로 하트 모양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이 옆에 잔디 부분을 그라데이션으로 표현하신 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핑크벨의 스킬을 사용해서 꽃이 가득한 정원에 찾아온 나비들을 연출해 주셨습니다. 와, 미쳤다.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 모르겠는 엄청난 village예요. 일단 제일 대박인 건 역시 이 하늘 표현이겠죠. 도트로 만든 구름이나 원근감이 느껴지는 섬 설치물도 예쁘지만 이 마녀 고양이가 신의 한 수네요. 사실은 다 평면인 건데 정말 하늘을 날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 정원들도 너무 예쁘죠? 실제로 이렇게 생긴 정원이 있으면 인기 있을 것 같은데요. 보시면 이렇게 어두운 색의 돌타일을 이용해서 단차까지 표현해 주셨습니다. 가까이서 봐도 멀리서 봐도 대단한 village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봄맞이 새단장 village들을 소개드려 보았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